안녕하세요. 어, 어떻게 제가 이렇게 변신을 했는데요. 예뻐요? 어, 이렇게 진짜 문신은 아니고요. 타투 스티커라고 제가 이렇게 어, 해봤습니다. 왜냐하면 오늘 또 어, 여의도 스튜디오에서 사진 촬영이 있어서 이렇게 대변신을 했습니다. 대변신 어때요? 응? 저 나름대로 저는 어, 만족합니다. 가끔씩 이렇게 좀 변신이 필요하거든요. 어, 어떻게 뭐 예뻐요? 뭐 저 이렇게 춘향이처럼 한복 입을 때는 또 한복 비례를 꽂고 또 그런 모습이고, 오늘은 또 완전히 완전히 파격적인 또 이런 모습을 어, 여러분들께 <laughs> 과감하게 보여드렸습니다. 어때요? <laughs> 저는 이렇게 변신 좋아합니다. 대변신이죠. 음, 뭐 머리는 뭐 매일마다 자라니까 저는 뭐 하나도 아쉬운 게 없어요. 언제 이런 머리 해보겠어요? 맞죠? 음. 머리는 날마다 날마다 자라잖아요. 음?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오, 너무 좋아요. 여러분들도 가끔씩은 변신이 필요합니다. 변신하십시오. 그 느낌이 아주 좋아요. 음. 어, 새로운 모습으로 또 새로운 작품으로 여러분들께 어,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기대하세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음, 정말 재밌어요. 너무너무 재밌어요. 음. 오늘 수고하는 하루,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안녕.